넘어가 보고요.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썬루프까지 넣어서 월 임대료가 3만원에서 한 5만원, 5, 6만원까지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 주치 김 실장입니다. 네, 3월 23일에 K8의 가격표가 나오면서 사전 예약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막 저녁에 막 우리 최 팀장님하고 가격표를 분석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바로 올려드렸어요. 그 영상을 먼저 확인하시면 K8의 어떤 옵션이 좋고 뭐 나쁘고 그리고 어떤 걸로 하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셔서 영상 먼저 확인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해드리려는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 K8의 가격표를 쭉 봤으니까 장기렌트 견적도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현재 K8에 정식적으로 나온 장기렌트 견적이 없습니다. 추측을 해볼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견적이 바로 진행이 안 되느냐면 장기렌트 견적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본 출시가 돼야지 캐피탈사들, 우리 장기렌트 취급사들이 차량에 대한 중고차 가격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정식 출시일이 4월 8일이고 그거를 잔가를 선정하는 기간까지 생각하면 4월 보름 정도나 돼야 장기렌트 견적이 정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이거 언제 기다려? 예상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 김 실장이 동급 기준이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랜저 가격 기준으로 장기렌트 견적을 내보면 K8의 장기렌트 견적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한번 K8을 그랜저 가격 기준으로 해서 견적을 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낮은 가격이 어떤 거고 중간급은 어느 거고 제일 풀옵션 가격은 어떤 건지 가격별로 한번 알아보면서 견적 그렇게 한번 내볼게요. 자, 현재 K8의 2.5 가솔린 기준으로 가장 낮은 차량 가격은 3,340만원입니다. 근데 이 3,340만원의 그랜저 견적을 한번 내볼 텐데요. 공통 조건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안내해 드릴 게 있습니다. 장기 렌트 견적을 낼 때 이제 보통 국민 조건이 있어요. 계약 기간은 48개월, 그 다음에 연령은 만 26세, 그 다음에 약정주행거리는 2만 킬로, 정비 포함 없이 무담보로 하는 견적이 우리가 이제 보통 견적을 내주는 100개 중에서 한 95개 정도는 이런 견적으로 내거든요. 제가 일단 요 견적 기준으로 해가지고 월 임대료를 한번 내볼 겁니다. 제가 이렇게 국민 조건 안내해드렸는데요. 조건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 계약을 60개월로 진행할 수도 있고 만 26세로 계약할 수도 있고 약정주행거리를 2만 킬로가 아니라 3만 킬로도 계약을 진행을 할 수도 있잖아요. 요거에 대한 변동성은 견적 기본적으로 쭉 내보고 맨 마지막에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쭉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가서 노블레스 라이트 3,340만원 기준으로 해서 월 임대료를 내보니까 가장 낮은 금액은 한 55만원, 그리고 한 중간급 정도는 한 57만원, 이렇게 봤었을 때 57만원이면 K8을 계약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5 가솔린의 중간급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볼까 하면 우리가 뭐 이제 노블레스로 한번 넘어가 보고요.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썬루프까지 넣어서 월 임대료가 63만원에서 한 65만원, 66만원까지 보이네요. 이거를 저는 한 65만원 정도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2.5 가솔린 풀옵션 차량의 가격을 한번 보죠. 3,940만원짜리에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썬루프, 프리미엄, 컴포트, HUD 팩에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넣으면 4,585만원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월 임대료를 내볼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72만원에서 뭐 한 75만원까지 보이는데요. 이거 뭐 대략적으로 좀 넉넉하게 한 75만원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 뭐 좀 싸게 한다 그러면 72만원, 3만원 정도도 되겠습니다. 자, 바로 3.5 가솔린 기준으로 했었을 땐 월 임대료가 얼마가 나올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3.5 가솔린의 가장 낮은 차량 가격은 3,685만원이네요. 요거를 견적을 내보면요, 60만원에서 한 63만원까지 보이네요. 네, 62만원 정도로 잡으면 어떨까 싶네요. 자, 다음 중간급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간급은요, 한 4,500만원 정도로 잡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륜 기준으로 해서 썬루프 스타일까지 집어넣고 드라이브와이즈 넣고 메리디안에 컴포트에 프리미엄까지 집어넣으니까 네, 4,500만원 정도 나오네요. 요걸로 해서 월 임대료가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이렇게 했더니 4,500만원으로 진행하면 72만원, 73만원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다가 K8의 풀옵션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면 썬루프 넣고 드라이버즈 넣고 HUD 팩 넣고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에 전자식 전자 서스펜션까지 집어넣으면 K8의 풀옵션 가격은 5,100만원이 넘어가네요. 자, 5,100만원으로 견적을 한번 내보니까 80만원에서 85만원까지 보이네요. 그러면 대략 한 풀옵션 가격은 82만원 정도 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쭉 안내해드렸는데요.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 가솔린 기준으로 해서 월 임대료가 75만원이 가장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3 가장 낮은 가격 3,700만원짜리였는데 월 임대료 62만원, 중간급 정도 한 4,500만원 기준으로 했었을 때 월 임대료 72만원, 그리고 3.5 풀옵션 가격 기준으로 했었을 때 월 임대료가 82만원 정도 된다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이게 정식적으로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잔가가 나오고 나면 월 임대료가 여기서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땐 한 2, 3만 원 정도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아까 변동성 관련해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48개월로 견적을 안내해드렸지만 여기서 60개월로 계약을 진행한다 라고 하면 48개월 견적 기준에서 한 2, 3만 원 정도 떨어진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만 26세에서 만 21세로 변경한다 그러면 당연히 월 임대료가 올라가겠죠. 많이 올라가는 것은 한 5만원 정도 올라갈 거고 좀 적게 올라가는 것은 3만원 정도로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약정주행거리를 변동한다. 2만 킬로에서 3만 킬로 정도로 바뀐다고 하면 대략 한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올라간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2만 킬로에서 무제한으로 바꾼다. 그러면 뭐 대략 한 5만원, 6만원도 올라갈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지금 기본 조건, 자, 48개월의 기본 조건에서 여러분들 혹시 보증금을 넣어주신다. 우리가 지금 그 기본 조건은 다 무보증, 무담보 기준으로 견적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보증금 1,000만 원을 넣어주신다면 나중에 계약기간 종료되고 나서 다시 돌려받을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어주시면 월 임대료 아까 안내해드렸던 거에서 3만 원 정도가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선수금을 1,000만 원 넣는다. 이 선수금을 넣으면 이게 매달 매달 깎아 가져가지고 나중에 계약기간이 종료가 되면 돌려받지 못하겠죠. 자, 이거 간단하게 계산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1,000만 원에서 계약기간으로 나누세요. 그러면은 1,000만 원 나누기 48개월을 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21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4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65만 원이 무담보 견적이었잖아요. 여기서 21만 원을 빼면 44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이게 44만 원에서 또 이자 조금 떨어진다 생각하면 한 2만 원 정도 떨어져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2.5 가솔린 기준으로 해서 대략적으로 한 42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견적을 대략적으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좀 더 정확한 견적을 받고 싶으시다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문의 주는 방법 안내해 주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쉽고 정확하게 상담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맞춤 견적을 받아보세요. 네이버 카페도 놀러오세요. 실제 계약한 고객들의 진솔한 후기도 보시고 매일매일 상담했던 견적도 둘러보세요. 1588-3139로 전화주시면 상담 링크와 함께 급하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한번 눌러주시고요. K8 관련된 전반적인 모든 정보들 제가 한번 배 한번 타보렵니다. 열심히 만들어 볼 테니까 그 관련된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차량주치 김실장이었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